야, 범진아, 뭐하냐?
예, 삼촌. 동대문구 놀러 가려고 계획 짜요.
동대문구에 뭐 있는데?
어, 동대문?
야, 그건 중구지. 서울에서도 조용히 살기 좋은 동대문구 왜냐고? 봐봐라. 동대문 빼고 다인 동대문구. 에이, 뜸.
중랑천, 성북천, 정릉천, 플러스 청계천까지 어디서든 가기 쉬운 산책로 따라서 길게 뻗은 자전거 도로. 봄에는 벚꽃으로 가을에는 갈대로 어디로 가든 마주하는 한강으로 달려가. 산이란 산은 다 가봤어도 똥산 바지 지리지 않으려면 결국에 선택은 뒷동산. 완벽한 높이의 배봉산, 부담 없는 높이 백십 운동이 되냐고. 배봉산 등산 후 둘레길 돌고 산장까지 맞추고 그말하면 인정할게. 낮에도 남산까지 한눈에 미스터리 view. 숲속에서 잠든 머리를 깨워 배봉산 숲속 도서관을 이백 번 이용. 피톤치드를 flex 에이 뜸.
홍릉숲 도심에서 만나는 깊은 숲. 우리나라 최초의 수목원 형형색색 일옥화 소도 다 못 담는 단풍으로 물들어. 에이.
코끝을 찌르는 한약의 향이 퍼진 솔향령시.
서울 한방진흥센터로 전원으로 체험하는 조상님들의 삶의 지혜 엄청난 규모의 한옥으로 찍는 샷마다 너의 인생샷. 에이 뜸. 예, 동대문.
육십 년대 추억의 거리에서 팔십 년대 my my flex. 온갖 골동품과 먹거리 볼거리로 가득한 서울 풍물시장. 정신상태 빼고 모조리 뜯어 고치는 장인들이 곳곳에 서울 백 년의 풍물을 한 곳에 다 모았다.
좋은 곳 중에서도 좋은 곳을 골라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선농단.
가문 일 등 기우제 풍년을 기원. 이번에도 한번 기원해본다. 코로나 어디로든 좀 사라지기를. 이곳에서 기우제 지내시던 선대 조상님들 이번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선농단에서 유래한 맑고 구수한 설렁탕처럼 맑게 싹 수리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에이, 뜸.